TVING의 새 역사 드라마 우왕후에서 정유미가 맡은 매력적인 캐릭터가 처음으로 베일을 벗었습니다. 우왕후는 왕의 갑작스러운 사망 이후 권력을 두고 벌어지는 다섯 부족과 왕좌를 노리는 왕자들의 치열한 싸움 속에서 표적이 된 우왕후, 전종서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역사적 액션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에는 김무열, 지창욱, 이수혁, 박지환 등 연기력으로 정평이 난 배우들이 함께 출연하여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정유미는 극중 우순 역을 맡아 우왕후의 언니이자 궁녀들의 수장 역할을 합니다. 우순은 대대로 왕후를 배출해온 북쪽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으로 칭송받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왕후가 될 것이라 확신했으나 예상치 못하게 여동생 우희가 왕위를 차지하면서 운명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자신이 차지해야 할 왕후 자리를 되찾기 위해 우순은 궁녀들의 수장이 되어 궁에 들어가 여동생을 가까이에서 섬기며 은밀하게 권력 회복을 계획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고난무왕 지창욱을 유혹하려 하지만 왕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그녀의 계획은 큰 차질을 빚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우순이 자신의 운명이라고 믿었던 왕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긴장감 속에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우순의 다면적인 캐릭터가 잘 드러납니다. 그녀의 아름다움과 침착한 외면 속에 숨겨진 깊은 야망이 스틸컷을 통해 강조되며, 특히 여동생의 왕실 의복 하나하나에 세심한 신경을 쓰는 동안 드러나는 불편한 표정은 그녀가 품고 있는 내적 갈등을 암시합니다. 왕후의 가장 가까운 신하로 서 있으면서도 동시에 왕좌를 노리는 우순의 위험한 야망이 과연 실현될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우왕후는 파트 1이 오는 8월 29일에 전편 공개되며 파트 2는 9월 12일에 전편 공개될 예정입니다.